왕을 사랑한 여인 장녹수. 그녀는 원래 천한 신분 기생으로 노래하고 춤추며 살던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특별했죠. 슬픔을 아는 듯한 음색, 듣는 이의 마음을 뒤흔드는 그 노래는 곧 조선의 왕 연산군의 귀에 닿았습니다. 연산군은 조선 제10대 왕인 그는 어릴 때 어머니 폐비 윤씨가 사약을 받고 죽은 사실을 뒤늦게 알고 충격과 분노로 점점 변해갔습니다. 그의 마음을 달래줄 사람은 오직 장녹수뿐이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기생이 아니었어요. 왕을 웃게 했고 위로했으며 왕의 곁을 지키는 여인을 넘어 왕을 움직이는 여인이 됩니다. 왕은 그녀를 위해 궁궐을 넓히고 화려한 옷과 보석을 아낌없이 내주었습니다. 장녹수는 권력을 쥐었고 그녀의 가족들까지 출세의 길에 올랐죠. 조선은 점점 흔들리고 있었어요. 궁궐은 흥청망청, 백성은 굶주림에 허덕였고 폐비 윤씨 사건으로 인한 심리적 불안정과 간신들의 부추김 등 복합적인 원인이 있었던 연산군은 충신들을 내치며 폭정을 이어갔습니다. 1506년 드디어 분노한 신하들은 칼을 들었고 중종반정 이후 연산군은 폐위되었고 강화도로 유배되었죠. 연산군의 몰락과 함께 장녹수도 붙잡혀 처형당했습니다. 그 화려했던 삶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지금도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연산군을 사랑한 장녹수.